배우 조윤우가 돌연 은퇴와 함께 결혼을 발표하며 팬들의 아쉬움이 이어지고 있다. 2011년 tvN 드라마 꽃미남 라면가게를 통해 데뷔한 조윤우는 SBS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견뎌라 상속자들, SBS 엄마의 선택, KBS ETV 내일도 칸타빌레, SBS 가면 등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렸다. 특히 SBS 언니는 살아있다의 재벌 3세 구세준 역으로 분해 특유의 능청스러움부터 흑화한 모습까지 보여주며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데뷔 15년 만에 은퇴를 발표하며 2023년 출연한 애나남남이 조윤우의 마지막 작품이 됐다. 조윤우는 1일 자신의 SNS에 우선 새해를 맞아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 이렇게 글을 쓴다며 장문의 글과 함께 연인과 함께 찍은 여러 장의 커플 사진을 게재해 눈길을 끌었다. 그는 오랜 고민 끝에 평생을 함께할 소중한 인연이 생겨 저희만의 소박한 일상을 그리기 위해 15년간의 배우 생활을 접고자 한다며 21살에 데뷔해 15년간 배우라는 직업만 보고 달려온 시간들이 정말 소중했기에 오랜 기간 신중하게 고민한 끝에 이제서야 말씀드리게 됐다고 밝혔다. 이어 이제 저의 남은 인생은 태어나 처음으로 평생을 지켜주고 싶은 사랑과 함께 재미있게 그려보고 싶다. 저와 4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함께해온 소중한 연인이자 가장 친한 친구와 함께하는 일상을 예쁘게 지켜봐달라고 전했다. 이처럼 조윤우는 배우라는 타이틀을 내려놓고 평범한 일상의 주인공으로 돌아가는 것을 택했다. 비록 배우로서의 행보는 멈추게 됐지만 새롭게 써내려갈 제2의 인생에 많은 이들의 축하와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